여름철이면 제주 비양도 앞바다엔 특별한 녀석이 찾아오는데요. 가늘고 긴 체형이 언뜻 보면 국민 생선 멸치와 비슷하지만 멸치와는 엄연히 종도, 생태도, 습성도 맛도 다른 생소한 녀석. 오늘의 주인공은 은빛 몸매를 뽐내는 샛줄멸입니다.
그 멸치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그 멸치 한 종이 아닌가 이런 얘기들 하는데 사실 전혀 다른 종이고 생김새도 많이 좀 차이가 보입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삼겹살이나 돼지고기를 이제 싸서 이제 말아 먹는데요. 하여튼 오묘한 맛이 납니다. <laughs>
비양도 주민들에겐 꽃멸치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녀석. 잡히는 양이 극히 적어 소위 맛 좀 안다는 미식가들도 이 녀석을 구하려고 애를 먹는다고 하는데요. 진귀한 대접을 받으며 여름철 최고 주가를 올리는 녀석. 여름바다 최고의 감칠맛과 깊은 맛으로 한 번, 간단한 조리법으로 두 번 사랑받는 여름바다의 진객 샛줄멸을 만나봅니다. 제주 한림항에서 15분을 더 들어가야 만날 수 있는 섬 속의 섬 비양도. 6월에서 8월 사이 비양도에선 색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는데요. 조업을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온 주민들이 함께 그물을 터는 모습 참 이채롭지요. 이 녀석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샛줄멸입니다.
그 샛줄멸은 청어목 청어과에 속합니다. 그 대신에 그 혼동을 많이 하는 멸치는 청어과 멸치과에 속하고 일단 과가 틀리고 종이 아주 전혀 다른 종입니다.
매년 빠짐없이 제주 비양도를 찾아오는 샛줄멸. 봄철까진 육지와 떨어진 외해에 살던 샛줄멸은 늦은 봄에서 여름 사이 산란을 위해 연안으로 돌아오는데요. 알을 붙일 암초나 해조류가 있고 얕고 깨끗한 물이 있는 곳이 바로 샛줄멸의 산란 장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청정지역 비양도는 샛줄멸에게 최적의 산란지인 셈이지요.
그때 되면 이거 알 싸고 다 들어 이제 멸치가 걸리지도 않아, 그물에. 알 싸면 다 멀리 멀리 또 간다니까. 갔다가 또 내년 되면은, 내년 이때 되면은 또 이 고향 찾아와요. 고향 찾아와, 멸도. 사람보다 머리가 더, 나보다 머리가 영리해. 멸이.
그야말로 산란기에 반짝 모습을 드러내고 사라져버리는 녀석. 샛줄멸은 멸치와 산란 장소와 산란 시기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멸치의 알이 물에 뜨는 부성란인 반면 샛줄멸의 알은 물에 가라앉는 침성란이고요. 멸치는 외해에서 산란하는 반면 샛줄멸은 연안에서 산란한다는 차이를 보이지요.
샛줄멸 같은 경우에는 그 산란기가 되면 그 연안 아주 가까운 데, 그 따뜻한 물이 있는 연안 가까운 데 와서 그 해조류나 이런 데 알을 낳고 그 서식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난 자체가 침성난입니다. 그러니까 좀 가라앉은 난인데,
비양도 주민들은 연안으로 산란하러 오는 이 찰나의 시기에 맞춰 샛줄멸을 잡고 있는데요. 비양도에서 연안 자망 조업이 허용된 것은 불과 3년 전인 2012년. 그전엔 수산자원을 보호하고 해녀의 안전을 위해 조업을 제한해 왔었는데요. 어민들의 계속된 요청으로 어업이 허용됐지요.
지금 놓으면은 내일 아침이 4시에 거들어가요. 새벽 4시에. 3시 반에 4시 사이에.
오늘따라 베테랑 선장님이 좀채 그물 놓을 자리를 정하지 못합니다. 이미 다른 어선들이 좋은 자리를 차지해버렸기 때문인데요.
도서 잘 잡아야지. 아이고.
지금은 산란기가 끝나갈 무렵이라 좋은 자리를 차지해야만 그나마 수확을 거둘 수 있어 발빠르게 서둘러야 하는데요. 비록 양은 적지만 이 시기를 놓치면 1년을 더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선장님은 오늘 조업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예, 저, 안 그러면 땅 물고 막 엉켜가지고 말이야. 아침에 땡기려면 굉장히 힘들어.
특히나 샛줄멸을 잡는 기간도 짧고 잡을 수 있는 포인트도 적어 조업을 한번 나갈 때도 다른 어종에 비해 더욱더 세밀한 관심과 주의가 필요한데요. 포인트에 따라서 어획량이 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리 선정은 샛줄멸 잡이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지요.
모르겠어요. 거기 이상한 데 놔가지고 잡힐런지 안 잡힐런지.
그래서, 뭐.
어머니는 오늘 포인트가 영 마음에 들지 않는 눈치입니다.
어렵사리 그물을 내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오늘 오전에도 조업량이 신통치 않았던 터라 내일의 수확량도 장담할 순 없지만 그래도 풍어를 기대하며 아쉬운 마음을 달래봅니다. 다음 날 아침, 어제 설치한 그물을 확인하기 위해 바다로 나서는데요. 바다 사정이라는 것이 매일 매 순간순간이 다르기에 그물을 끌어올리기 전엔 아무것도 장담할 수 없다지만 어제 그물 놓은 자리가 영 마음에 들지 않았던 터라 걱정 반 기대 반 마음을 가지고 그물을 끌어올립니다. 그물을 서서히 끌어올려보지만 샛줄멸은 얼마 보이질 않네요.
어이, 어제 밥도 못했어. 완전히 가불었다, 가불었어, 이제.
결국 우려하던 것들이 현실이 되어버리나 싶었지만 걱정하던 것도 잠시 샛줄멸이 서서히 모습들을 드러냅니다. 어민들을 웃고 울게 하는 이 녀석은 멸치와 이름은 단 한 글자 차이지만 맛과 식감에서만큼은 큰 차이가 있다는데요.
참매는 젓갈하면 물르고요. 꽃매는 젓갈용으로 하는 거고 참매는 좀 물러요. 참매는 이렇게 만지면 물렁물렁하고 참매는 탱탱해요.
샛줄멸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연구가 시작되고 있는 단계라 자세한 생태와 습성은 신비에 쌓여 있지만요. 멸치와 맛과 식감은 물론 자세히 살펴보면 생김새에서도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생김새는 멸치하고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일단은 멸치 같은 경우에는 등이 아주 짙은 청색에다가 주둥이, 즉 이턱이 아래턱보다 좀 튀어나온 그런 생태학 생김새의 특징이 있는데, 그에 비해서 샛줄멸은 등에 약간 연한 청색에다가 위턱하고 아래턱이 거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무엇보다 샛줄멸의 가장 큰 특징은 몸 옆구리의 폭이 넓은 은백색의 세로띠와 등 쪽 언저리에 푸른빛의 띠가 둘려 있다는 건데요. 오늘은 수확이 좀 있나 싶더니 이번엔 그물이 말썽입니다.
이거, 물 밑에 바보에 그물 전 거야. 그물 걸려가지고.
언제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지 몰라 항상 철저히 대비를 해야 한다는 바다조업. 혹시나 했는데 항상 놓던 자리가 아니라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나 봅니다. 이렇게 바다 조업에선 그물 하나 놓고 걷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지요.
이 멸치가 이 그물로 나오면은 그물 멸치가 이게 다니는 거 보이면은 그물 놓고 안 보이면 그물 안 놓아.
예.
그나마 은빛의 화려한 외모 덕에 육안으로 확인 후 그물을 놓는 장점도 있지요. 부트로 돌아오자마자 다음 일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그물을 터는 작업입니다. 물고기가 박힌 그물을 막대로 툭툭 내려쳐서 고기가 빠지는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요. 갓 잡은 샛줄멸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어민들은 돌아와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저 올리기 힘들어서 이게 쌀물이거든요. 물이 쌀물이라서 위에 올리면 힘드니까 배 위에서 하는 거예요.
한 곳에 모아진 샛줄멸은 간단한 선별 작업으로 몸단장을 마친 후 근처 한림 수협으로 옮겨지는데요. 수협에선 꽃멸치 젓갈을 한림의 특산품으로 지정해 어민들이 잡은 꽃멸치 전량을 수매하고 있습니다. 한림 수협에선 어민들이 갓 잡아온 샛줄멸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젓갈로 담는데요. 소금과 배합한 꽃멸은 약 50일의 숙성 과정을 거쳐 소비자에게 유통됩니다.
요거는 그 소금하고 그 멸치하고 정확히 이제 이 배합이 되도록, 배합이 잘 안 되는 경우에 그 멸 같은 경우는 좀 일부 썩어버립니다. 발효가 안 되고. 그래서 지금 배합해서 이제 충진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보통 젓갈을 담으면 생선의 육질이 물러지는데요. 반면 샛줄멸은 살이 단단해 젓갈로 담아도 육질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 육자를 써서 육젓이라고도 부르지요. 원체 귀한 녀석이라 단가도 높은데요. 국민 생선 멸치보다 10배 이상 비싼 값에 팔린다고 하니 이제야 이 녀석의 진가를 조금은 알 것 같지요.
그러니까 여기에 단가가 높은 거는 일단 희귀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 일반 액젓 만드는 거에 비하면 아주 그 소량이기 때문에요. 일단 희귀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저희 수협이 수혜하면서 좀 양이 좀 는 거지 그전엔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산지에선 이 귀한 꽃멸치를 젓갈 이외에도 탕, 볶음 요리 등 다양하게 요리하고 있는데요. 손질부터 조리법도 간단해 주부들의 사랑을 톡톡히 받고 있지요.
비양도에서 말라는 꽃멸치인데 비닐 있으니까 한 번만 헹겨주면 돼. 얘는 털면서 비닐은 물속에다 헹겨줬으니까.
특별히 손질이랄 것도 간을 맞출 필요도 없는 샛줄멸. 이미 몸 자체에 간이 되어 있는 것은 물론 감칠맛까지 가득 담고 있어 자체가 조미료나 다름없는데요. 특히 샛줄멸을 넣고 채소를 썰어 넣어 끓인 맑은 국은 간단한 조리법에 비해 그 깊은 맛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국물 지원하고 그래서 멸치 요리는 진짜 간단해요. 뭐 다른 거 들어가는 것도 없고 간단하게 해서 좋아요. 빨리빨리 해서 빨리 내칠 수 있고. 응? 밥 먹다가 멸치 털다 바쁘잖아요. 야 빨리 왕이네. 국 한 그릇 만들려면 후다닥 해 밥하고 국하고 조리만 해가면 밥 먹거든요. 김치만 가져가서.
열 반찬 부럽지 않은 데다 아버지의 술안주와 해장국은 물론 또 아이들의 간식거리로도 손색 없는 팔방미인 샛줄멸. 특히 비양도에선 꽃멸치를 먹을 때 빠지지 않는 찰떡궁합 재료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 꽃멸치 하나 싸 먹으면 입안에 어우러지는 맛이 일품이지요.
비린내도 안 나고 상추보다. 이 멸젓은 이 콩잎하고 궁합이 맞은 거나 영허이거네. 풀고추 넣고 마늘 넣고 그냥 싹 먹으면
특히 요즘 꽃멸치의 진가가 알려지면서 제주를 비롯해 일부 지역에선 꽃멸치 젓갈을 돼지고기와 곁들여 먹곤 하는데요. 돼지고기의 누린내와 느끼함을 잡아줘 부드러운 돼지고기의 맛을 한층 더 배가시키는 1등 공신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돼지고기 먹을 때 상추랑 깻잎 딱 넣고 멸치 하나 딱 다른 멸치 닦잖아요. 꽃멸치 하나 딱 올려놓으면 고기 맛이 10배 더 맛줍니다. 배지근하고 감칠맛 나고 느끼한 거 싹 도망가.
느끼하지 않아.
만나기도 어렵고 찾기도 힘든 귀한 녀석 샛줄멸. 한번 먹으면 헤어나오기가 힘들 정도로 그 맛을 아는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녀석인데요. 여름철 매년 잊지 않고 찾아와 연두빛 비양도 앞바다에 뛰어노는 꽃멸치가 있어 비양도 어민들의 여름은 넉넉하기만 합니다. 여름철이면 제주 비양도 앞바다엔 특별한 녀석이 찾아오는데요. 가늘고 긴 체형이 언뜻 보면 국민 생선 멸치와 비슷하지만 멸치와는 엄연히 종도, 생태도, 습성도, 맛도 다른 생소한 녀석. 오늘의 주인공은 은빛 몸매를 뽐내는 샛줄멸입니다.
그 멸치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그 멸치 한 종이 아닌가 이런 얘기들 하는데 사실 전혀 다른 종이고 생김새도 많이 좀 차이가 보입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삼겹살이나 돼지고기를 이제 싸서 이제 말아 먹는데요. 하여튼 오묘한 맛이 납니다. <laughs>
비양도 주민들에겐 꽃멸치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녀석.
그 샛줄멸은 청어목 청어과에 속합니다. 그 대신에 그 혼동을 많이 하는 멸치는 청어과 멸치과에 속하고 일단 과가 틀리고 종이 아주 전혀 다른 종입니다.
매년 빠짐없이 제주 비양도를 찾아오는 샛줄멸. 봄철까진 육지와 떨어진 외해에 살던 샛줄멸은 늦은 봄에서 여름 사이 산란을 위해 연안으로 돌아오는데요. 알을 붙일 암초나 해조류가 있고 얕고 깨끗한 물이 있는 곳이 바로 샛줄멸의 산란 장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청정지역 비양도는 샛줄멸에게 최적의 산란지인 셈이지요.
그래 되면 이거 알 싸고, 다 들어 이제 멸치가
잡히는 양이 극히 적어 소위 맛 좀 안다는 미식가들도 이 녀석을 구하려고 애를 먹는다고 하는데요. 진귀한 대접을 받으며 여름철 최고 주가를 올리는 녀석, 여름바다 최고의 감칠맛과 깊은 맛으로 한 번, 간단한 조리법으로 두 번 사랑받는 여름바다의 진객 샛줄멸을 만나봅니다. 제주 한림항에서 15분을 더 들어가야 만날 수 있는 섬 속의 섬 비양도. 6월에서 8월 사이 비양도에선 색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는데요. 조업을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온 주민들이 함께 그물을 터는 모습 참 이채롭지요. 이 녀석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샛줄멸입니다.
걸리지도 않아, 그물에. 알 싸면 다 멀리 멀리 또 간다니까. 갔다가 또 내년 되면은, 내년 이때 되면은 또 이 고향 찾아와요, 고향 찾아와, 멸도. 사람보다 머리가 더, 나보다 머리가 영리해, 멸이.
그야말로 산란기에 반짝 모습을 드러내고 사라져버리는 녀석. 샛줄멸은 멸치와 산란 장소와 산란 시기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멸치의 알이 물에 뜨는 부성란인 반면 샛줄멸의 알은 물에 가라앉는 침성란이고요. 멸치는 외해에서 산란하는 반면 샛줄멸은 연안에서 산란한다는 차이를 보이지요.
샛줄멸 같은 경우에는 그 산란기가 되면 그 연안 아주 가까운 데 그 따뜻한 물이 있는 연안 가까운 데 와서 그 해조류나 이런 데 알을 낳고 그 서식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난 자체가 침성난입니다. 그러니까 좀 가라앉은 난인데.
비양도 주민들은 연안으로 산란하러 오는 이 찰나의 시기에 맞춰 샛줄멸을 잡고 있는데요. 비양도에서 연안 자망 조업이 허용된 것은 불과 3년 전인 2012년. 그전엔 수산자원을 보호하고 해녀의 안전을 위해 조업을 제한해 왔었는데요. 어민들의 계속된 요청으로 어업이 허용됐지요.
지금 놓으면은 내일 아침이 4시에 거들어가요. 새벽 4시에. 3시 반에 4시 사이에.
오늘따라 베테랑 선장님이